안녕하세요, 여러분. 겨울만 되면 통장 잔고가 텅텅 비는 분들 주목하세요. 오늘은 겨울에도 돈 걱정 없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꿀팁 3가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겨울하면 뭐다? 바로 눈이죠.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, 지금 바로 삽 들고 나가세요. 눈 치우기 아르바이트 생각보다 시급이 짭짤하답니다. 동네 주민센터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문의해보시면 일자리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힘도 쓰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? 앗, 허리 조심하시고요. 두 번째, 겨울 스포츠 마니아라면 스키 강습 알바에 도전해보세요. 스키나 스노보드 좀 탄다 하시는 분들, 숨겨둔 실력 발휘할 때가 왔습니다. 스키장 알바는 숙식 제공되는 경우도 많으니 교통비 걱정 없이 돈을 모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스키장에서 멋진 강사님 되어보는 겁니다. 물론 안전이 최우선인 거 잊지 마시고요. 마지막 세 번째, 곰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마법, 바로 선물 포장 알바입니다. 연말연시 각종 기념일 때문에 선물 수요가 폭발하는 시기죠. 이때 선물 포장 기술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도 틈틈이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. 온라인 쇼핑몰이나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 알바 자리를 찾아보세요. 똥손도 괜찮아요. 포장 기술은 배우면 는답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어떠셨나요? 눈 치우기, 스키 강습, 선물 포장, 알바. 이 세 가지 꿀팁만 있다면 올겨울 따뜻하게, 아니 뜨겁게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부자 되세요. 뿅.